각 지자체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전해드리는 오늘의 정보 시간입니다. 오늘의 서산시 소식 들어보겠습니다. 서산시 오은정 주민자치팀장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 전해드릴 소식 어떤 내용인가요?
네, 저희 서산시가 오는 26일까지 주민이 제안하고 추진하는 2020년 주민자치 활성화 지원 공모사업을 신청을 받습니다. 오늘 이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럼 이 주민자치 활성화 지원 사업을 추진하게 된 배경이 궁금한데요.
네, 사실 그동안 우리나라 대부분의 정책들이 국가 주도, 행정 주도의 성장형 사업들이 많았습니다. 물론 많은 성과도 있었고 국민들의 소득 수준이 높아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출산율 저하와 고령화, 사회적 양극화는 더욱 심해졌습니다. 문제를 깊이 들여다보니 지역에서 가지고 있는 자원을 활용하지 못하고 주민들 간의 갈등이 끊임없이 발생하고 있다는 거죠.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 중에 하나가 바로 공동체 의식을 높이는 겁니다. 주민자치는 바로 이러한 공동체 의식을 높이기 위한 다양한 사업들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자, 그럼 구체적으로 좀 어떤 지원이 이루어지게 되는 건가요?
사업은 두 가지 분야입니다. 주민자치위원회 자치시범사업과 주민참여형 공동체 자치활동 지원사업입니다. 간단히 말씀드리면 주민자치위원회 자치시범사업은 각 읍면동에 구성된 주민자치위원회에서 자치위원들, 마을 이장님, 그리고 통장님들과 마을 사업에 대한 이야기를 하셔서 작은 소규모 사업 3가지 이상을 하시는 겁니다. 사업 분야는 4개 정도의 카테고리로 되어 있고요. 자치교육사업, 문화예술, 환경복지, 그리고 지역발전이라고 했습니다만 이외의 영역에도 공동체 활성화에 도움이 되는 사업을 발굴하시면 됩니다. 사업비는 최고 1,000만 원이지만 사업 내용을 검토한 후에 조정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두 번째 주민 참여형 공동체 사업은요. 말 그대로 소규모 공동체가 지역사회 주민들과 어울릴 수 있는 다양한 사업들을 할 수 있도록 지원하는 겁니다. 사업 범위는 주민학습형, 생활 개선형, 공동체 화합형으로 나눴는데요. 마찬가지로 공동체 가치를 높일 수 있는 좋은 아이템을 구상하시면 되겠습니다. 서산시 주민 10인 이상의 모임이나 단체이시면 신청 자격이 되시고요. 최대 300만 원을 지원하고 이 중 10%의 자부담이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런 사업을 통해서 어떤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러한 주민자치 활동의 지원은 점차 사라져가는 우리 이웃에 대한 관심, 또 함께 살아가는 공간에 대한 이야기를 나누는 사업입니다. 지역 발전을 위해서는 대규모 건설 사업도 필요하겠지만 작고 소소한 일들을 통해 지역에 대한 관심을 갖고 누군가와 즐거움을 나눌 수 있는 일들이 많이 생겨서 참여하는 문화를 만들어가는 겁니다. 이러한 일들을 꾸준히 하다 보면 좀 더 살만한 고장으로 만드는 결국 지속 발전 가능한 지역으로 가는 길이 아닐까 기대하고 있습니다.
네. 자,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서산시 오은정 주민자치팀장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